이제 보통 수술하고 나서 이제 실밥을 언제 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깨 수술은 보통 관절경 수술이기 때문에 크게 절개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피부 안쪽으로 봉합을 합니다. 그래서 상처 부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실밥 안쪽으로 봉합을 하고 그 위에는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봉합을 하게 됩니다. 테이프를 제거하는 시기는 수술하고 나서 열흘째부터 2주 사이에 상처가 안정화됐는지 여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보통 수술하고 나서 열흘째부터 2주 사이에 제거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이제 샤워하는 시기는 실밥을 제거하는 시기랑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실밥을 제거하고 나면 상처 부위에 특별히 문제없는 환자라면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샤워를 하실 수는 있고요. 샤워를 하실 수 있다는 얘기는 물이 닿아도 되지만 탕 속에 들어가는 거는 좀 다릅니다. 이제 탕 속에 들어가는 거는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뒤부터 탕 속에 들어갈 수 있다고 제가 보통 말씀드립니다. 상처 부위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봉합된 부위가 다시 벌어질 수가 있고 상처가 치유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상처 부위에 염증이나 고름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실밥을 빼기 전까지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하고, 상처 부위를 잘 밀봉하고 나서 샤워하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저희가 샤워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상처 부위에 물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상처 부위만 잘 보호할 수 있는 어떤 장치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샤워는 하셔도 무방합니다. 수술하고 나서 회복이 된다는 얘기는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수술을 받았냐에 따라 달라지는 상황이고, 견봉 성형술 같은 경우는 보조기를 차는 기간이 한 열흘에서부터 2주 정도 있다가 보조기를 빼기 때문에 그만큼 회복되는 속도는 빠를 것이고, 만약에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동반되어 있어서 이제 봉합까지 같이 한 경우에는 보조기를 차는 기간이 최소 4주는 해야 되기 때문에 보조기를 제거한 후부터 한 달 정도까지는 재활운동이 필요하고요. 보조기를 제거하는 시기는 수술 방법에 따라, 그 다음에 수술을 무슨 수술을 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보조기를 뺀 시점으로부터 한 달 뒤면 어느 정도 일상생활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